등산. 여기 진짜?
집에 가고 싶다. 친구 초대하고 싶다.
난 여기 재밌는데 이렇게.
엄마, 친구 초대하고 싶어.
엄마 저기 봐봐. 예쁘지 않아?
지금 초대했으면 막 지금 놀았는데.
이거 데이지 꽃이야?
어?
응, 데이지 꽃.
엄마, 저기 집 있어.
음.
저기로 가보자.
빨리 와. 빨리 와, 엄마.
아니야. 냄새 좋지 않아, 미아야?
아, 공기 좋다. 이게 얼마 만에 산공기야.
미아야, 냄새 좋지 않아?
어!
어, 에어,
멧돼지 나온대?
아니, 안 나온다.
여기가 멧돼지 나오는 데 아니야?
아닌데.
근데 왜 저기 아파트 있지? 아파트로 가는 길이야?
아, 진짜.
뭐하고?
엄마 저기 멧돼지 나오나 봐.
와, 게임하면서 놀았는데.
미아야, 저기 멧돼지 나오나. 아, 나 무서워.
야, 이거 어떡해!
어떻게 올라가, 이거. 우리가 예전에
이거 어떡해?
Let's go.
갈 수가
오, 거기,
아, 못해.
없잖아.
꽉 잡고 해봐.
아, 못해.
빡세. 야, 그러다가 떨어져가지고 나무에 머리 박을 수도 있다.
이게 뭐야, 이게.
엄마, 이거 알아?
위로 꽉 잡아야지.
이게 뭐야, 이게? 이게 뭐냐?
뭐라고 하는 거야?
이게 뭐냐? 파이프 잡는 거 만들.
잠깐만.
아니, 엄마!
이거 하잖아?
나도 들어왔어. 우와.
아, 여기.
여기 너무 비밀 장소야. 그래서 아무도 못 들어와.
오! 성공인가?
엄마, 일로 와봐.
오!
안 되겠다.
아이고. 잠깐만. 아!
아깝다.
엄마, 여기 말고 나
자, 다시.
다시.
자, 나는 이렇게 간다.
난 여기 아래 좀
아, 하지 마. 여기까지는 쉬워.
잠깐만.
돌려서.
와!
성공!
성공! 야, 기쁨의 세레모니 안 해? 어?
어?
기쁨의 세레모니?
아.
야, 너 대단하다. 못한다고 하더니 어떻게 그렇게 잘했어?
나 또 해볼래. 이거 재밌어.
어. 와.
곤충 호텔.
너무 미끄러워.
와. 저기 봐봐, 왕송이. 뭐야, 왕송이 있어.
엄마, 이거 나무는 왜 이렇게 돼 있어?
엄마!
그러게.
나무는
진짜 곤충이 있을 것 같은데?
네. 엄마가 빼주고.
아. 웬일이냐, 이게? 고쳐줬어. 엄마, 여기 누가, 엄마, 원래는 여기 누가 집 지었나봐, 봐봐.
그러게.
이런 험한 곳에 집을 지으다니.
엄청 시원하다. 그치?
응. 엄청 좋아.
이거 봐.
할머니 집 아니야?
우와.
할머니 집? 할머니 집 아니야?
엄마, 나 보내줄 수 있어? 하지 마.
하지 마.
엄마, 오빠가 나 때려, 계속.
여기가 정상 맞아요?
맞는 거 같아.
그러게요.
정상의 근처에도 안 온 것 같은데.
아니, 밥만 왔으면 됐지. 그러게 말이야.
알았어요.
여기다, 아니. 여기에 밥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좋은데. 맞아, 여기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먹는 거 좋아. 멧돼지 보내줘. 고기 냄새나.
어디서?
이제 없어졌어.
헬로카봇은?
헬로 가봐.
헬로카봇 안 사야겠다. 더워요. 더워요. 그게 왜요? 어쩔 TV 저쩔 TV 어쩔 TV 저쩔 TV 너 살고 싶다고 이렇게 아, 난 아는데.
정지.
아, 예. 동계. 나도 먹어보고 싶다.
이렇게.
먹고 싶다.